아니야. 근데 거기다 붙여도 뒷차들이 보여?
그럼.
어. 어차피 여기다가 붙일 자석 할 거야.
아, 여기다 붙일 거 그랬다.
그래, 내가 그래서 막 <laughs> 아빠 실컷 닦고. 야, 여기다가 그래.
아니야.
어.
여기다 이렇게 이걸로 닦고 붙이면
맞아. 이렇게.
그래.
뭐야?
됐어.
<laughs> 좀 떨어졌네. 괜찮아.
썸네일. 초보 운전자를 찍고 있는데. <laughs>
해야지.
아니, 빡빡한 게 아니고 뭔가 이게 압박감은 더 이렇게 내가 더 눌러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이 느낌을 잡아야 돼.
무섭다.
<laughs> 갑자기 무서워?
<laughs> 내가 더 무섭다.
너 무서워야 돼.
화이팅! 언니 화이팅!
파이팅. 천천히.
아니, 이게 이 엑셀 감을 이거를 이렇게 느껴야 돼.
아니,
이렇게 이거를 RPM. 이따가.
비상 깜빡이 끄고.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발이 이게.
근데 언제 가?
기다려봐. 내가
아니야.
아, 알았어.
이게.
미안.
놔도
응.
그래.
천천히 가든지. 됐어?
어.
응, 가.
아. <laughs>
됐지? 이제 알았지?
어.
우와, 언니 잘한다. 잘한다고 하면 안 돼.
잘하네. 너무 빨리 가는 거야.
잘한다고 하면은 뭐 또 빠르대.
아, 이거 빨리 가는 거야?
어, 너무.
저렇게 또 겁대가리가 없어.
<laughs>
<laughs> 간다, 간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좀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붙여야지. 그렇지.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하고 잘하네.
아, 근데 아빠 엑셀을 많이, 아빠가 많이 밟아야 되네. 엑셀을.
어,
트렁크는 조금만 밟아도 됐거든.
어. 그거는 많이 밟고, 그거는 차의 특성마다 다 틀려, 차마다.
그러니까. 지금 2단인 거 맞아, 아빠?
그건 몰라, 아빠도. 지금 2단이구만. 내 차선만 지키고 가. 차 많을 땐.
2단 아니.
그래, 옛날에 그 저기 영종도에서 연습하던 언니가 아니네 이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니, 그때는 좀.
그러니까 달라졌어 완전히.
그럼.
핸들도 잘만 하는구만.
그럼 잘하는 거지. 한 번 더 받고.
아, 한 번 더 걸어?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디로 간 거 오는데?
자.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오,
그리고 그냥 쭉 가.
주의하십시오.
오, 올.
그렇지.
오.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올.
주차신, 주차신. 아, 오늘 너무 잘했어.